할렐루야. 좋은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팔 세기 독일에서 어느 믿음의 가정에 건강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쁘게 건강하게 지혜롭게 참 믿음 가운데 잘 자라는데, 이 아이가 참 머리도 좋고 지혜로운데 한 가지 허리가 이렇게 굽은 곱사, 다시 말해서 어, 장애인으로 이렇게 자라게 되었어요. 불의의 사고를 통해서. 그런데 이제 그가 장성해서 같은 마을에 한 아가씨가 있었는데 참 마음에 드는 아가씨예요. 그래서 청혼을 했어요. 나랑 결혼해 달라고. 그런데 이 아가씨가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아요. 본인은 비장애인인데 아, 청혼하는 그 남자는 허리가 굽은 곱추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의 삶을 살아야 돼요. 선뜻 마음을 열질 않아요. 근데 어느 날 꿈을 꿨어요. 꿈을 꾸는데 가 그 아가씨하고 결혼하는 꿈이에요. 근데 본인은 이렇게 건강한데 아, 아가씨가 등이 굽은 곱추였어요. 같이 결혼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저 아가씨의 아픔과 고통을 내가 대신 받게 하시고, 그리고 나처럼 저 아가씨는 신부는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다행히 그 기도를 들으셔서 본인은 이렇게 꼽추가 되고 아가씨는 장애인이었는데 정상적이 되어서 둘이서 행복한 결혼을 하고 행복하게 사는 그런 꿈을 꾸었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그 아가씨를 만나서 꿈 얘기를 합니다. 실은 내가 꿈을 꿨는데 이러이러했었다고 진지하게 얘기를 하니까 오히려 나를 이렇게 꼽추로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저 여인이 건강한 저렇게 비장애인이 되게 하신 걸 감사하다고. 아, 그러면서 그 내용을 쭉 얘기를 하는데 진지하게 그 마음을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 아가씨 마음도 마음의 문이 열리게 돼요. 그리고 마침내 아, 나는 당신을 원하, 당신이 원한다면은 그 어떤 것도 당신의 행복을 위해서 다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하는데 그 사랑의 고백을 받고 마침내 결혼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분이 바로 누구냐? 에, 그 음악가였던 유명한 멘델스존이라고 하는 음악가, 독일의 그분의 할아버지 얘기예요. 그리고 그 할머니의 사랑의 스토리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저분은 지금 건강하고 지금 나는 건강하지 않지만은 두 분이 사랑을 고백했고, 나중에 결혼식장에서는 나는 지금 현재 건강하고 아내는 건강하지 않지만 저의 아픔을 내가 대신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갖다가 온전케 해달라는 거예요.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 예수님의 얘기예요. 우리 예수님은 고난 받지 않으셔도 돼요.
고난 받으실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당하실 그 고난을 대신 담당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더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를 갖다가 더 축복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 받으신 이 십자가의 은총과 이 사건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요. 과거에 스웨덴에서 조그만 시골 마을에 교회를 건축하는데 성도들이 힘을 못 모아서 교회를 건축을 했어요. 마지막 저기 십자가 종탑을 달기 위해서, 종탑 위에 십자가를 달기 위해서 높은 꼭대기에 그 마을에 청년이 올라가서 그곳에 가서 이제 십자가 마지막 마무리 십자가를 다는 일을 하는데 저기 종탑 위에 십자가니까 얼마나 높은지. 근데 이 청년이 예산을 아끼기 위해서 전문가도 아닌데 그곳에 올라가서 종탑 위에 십자가를 갖다가 달다가 그만 떨어져 버렸어요. 제일 높은 데서. 그러니 큰일 났어. 이제 분명히 그 높은 떨어졌으니까 죽어야 돼요. 근데 하나도 안 다쳤대요. 하나님 은혜로. 어떻게 안 다쳤느냐? 그때 마침 양떼들이 쫙 지나가는 거예요. 양떼들이. 양 위로 떨어진 거예요. 양은 죽었어. 근데 그 청년은 멀쩡해. 제가 양떼를 하나 찍어 온 걸 갖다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작년에 블라디보스톡 갔더니 마침 양떼들이 그걸 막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그 지나가는 양떼들을 갖다가 보면서 아, 저 양떼가 대신 죽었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무슨 얘기냐? 양은 안 죽어도 죄요. 죄가 없어요. 그런데 그 청년이 죽어야 되는데 양이 대신 죽음으로 그 청년이 살아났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교회는 저 위에 종탑 위에 십자가가 아니라 종탑 위에다가 양의 형상을 이렇게 붙여놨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다 이 얘기는 누구 얘기냐? 우리 예수님 얘기예요. 우리가 떨어져서 죽어야 되고 우리가 지옥으로 떨어져서 멸망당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고난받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도 안 다치고 정말 백 퍼센트 전적인 은혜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요거 하나 때문에 우리는 천국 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성만찬 주일이에요. 우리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직접 그렸던 이 성만찬 그림을 우리는 많이 구경했을 거예요. 저는 바티칸 성전에 가서 직접 그 박물관에 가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렸던 이 그림을 직접 본 적이 있어요. 자, 오늘은 성만찬 주일인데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이라, 마지막 예수님께서 달리시기 전날 밤 제자들을 모아놓고 떡을 떼어주시고 그리고 잔을 나누면서 여기서 최초의 성찬 예식을 예수님이 직접 집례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최, 최초의 성찬식, 우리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도 되시고 처음으로 갖는 최초의 성찬식은 어떻게 했는가, 그리고 그 성찬식의 의미는 진정으로 무엇인가, 이것에 대한 말씀을 이 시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성만찬의 유래를 보면은요, 먼저 유월절을 우리가 들지 않을 수가 없어요. 유월절.
자, 유월절이 뭐냐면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애굽에서 종살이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구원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요. 근데 바로 왕이 강팍해서 모세 말을 듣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침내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의 재앙을 갖다가 임해요. 그 재앙 가운데 그래도 이 모세가 이 모세를 통해서 바로 왕이 항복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놓지 않아요. 그런데 열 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바로 왕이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사건을 출애굽기에서 볼 수 있어요. 이 열 번째 재앙이란 게 뭐냐? 장자의 죽음의 재앙인데 그날 밤에 죽음의 사자가 전국적으로 온 집집마다 죽음의 사자가 임하는데 초태생, 사람이든 짐승이든 짐승 중에서도 소든 닭이든 개든 돼지든 아무튼 모든 처음 난 초태생, 사람이든 짐승이든 한꺼번에 집집마다 죽음의 사자가 임하면은 초상이 나는 거예요. 왕의 집부터 시작해서 온 백성들 집집마다 이렇게 초상이 나요. 죽음의 사자가 임할 때. 그런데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시는 말씀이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가족대로 다섯 명 식구가 있으면 다섯 마리 잡고 세 식구만 있으면 세 마리 잡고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해라. 양을 잡으라는 거예요. 식구 숫자대로. 그리고 잡은 양을 가지고 피를 가지고 칠 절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 그 피를 갖다가 그 문 인방과 문설주에다 다 피를 발라. 양의 피, 장이 양 잡은 피를 갖다 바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십삼 절 말씀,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하나님께서 애굽 전역에 죽음의 사자가 임해서 심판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 그것이 표적이 될 거다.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넘어간다. 죽음의 사자가 그 집에 임해야 되는데 그 집에 그 문설주 문인방에 양의 피가 발라진 집에는 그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임하지 않고 그 집을 지나간다는 거예요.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그 애굽 전역에 모든 집집마다 초상 안 난 집이 한 집도 없어. 다 짐승이든 사람이든 다 죽었어. 그런데 유일하게 양의 숫자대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바른 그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임하지 않고 멀쩡한 거예요. 멀쩡. 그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이 누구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이에요. 그래서 그 사건을 통해서 바로 왕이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출애굽시키는 사건이 바로 출애굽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출애굽기 사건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도 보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 예수님이 어린 양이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양의 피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그 집의 죽음에서 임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래서 그 집의 식구들의 생명이 온전히 보장됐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신 짊어지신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고난 받으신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보니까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시기 전에 간절히 땀방울이 떨어질 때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했던 그 기도의 내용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이거 안 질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싫다고 한다면 일부러 고난 안 받아도 상관없어요. 내가 원하는 것은 고난 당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고통의 잔을 마시고 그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고난 받으시고 우리 주님이 죽으셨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성만찬의 기원은 어디에 있느냐? 유월절에 있어요. 유월절. 아, 그래서 예수님의 이 어린 양의 희생을 통해서 그 가족이 구원받은 것처럼 여기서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성만찬에 우리가 떡을 뗄 거예요. 분병을 할 텐데 이 떡은 예수님의 몸을 상징, 이건 다 알잖아요. 세례받을 때도 문답도 하고 떡은 예수님의 몸이다. 이것도 성경 말씀을 근거해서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이에요. 성만찬 하실 때 예수님께서 이 떡을 떼셨어요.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었어요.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뭐니라 그랬어요? 내 몸이니라. 예수님께서 떡을 떼시면서 그들에게 주시면서 이건 내 몸이다 그러면서 주셨어요. 아이고, 예수님의 몸을 우리가 어떻게 먹어요? 나는 그런 거 못 먹어요. 나는 안 먹을래요. 그러면 안 돼요. 자, 보세요. 그 다음 말씀을 보시면은 육 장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 보니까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친히 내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오십일 절 보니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뭐하리라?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대신 고난 받으시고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이 떡을 먹어야지 우리가 영생한대요. 그래서 우리 주님과 관계를 가지고 주님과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우리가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복된 성도로서의 우리의 삶 속에서 필수적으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뭐냐? 바로 이 성찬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말씀에 보면은 성찬식의 잔은 예수님의 피를 상징한다. 떡 분병만 하는 게 아니라 분잔을 할 거예요. 잔을 나눌 거예요. 여기에서 이 잔은 예수님의 피를 상징한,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절을 보니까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다 이것을 마시라. 이 잔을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팔 절 보니까 이것은 바로 이 잔은, 이 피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나의 피, 예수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 잔은 단순한 포도즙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이 피는 뭐냐? 우리를 죄사함 얻게 하려고 주님이 친히 흘린 바 된 그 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언약의 피이기 때문에 우리가 먹고 마셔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찬에 동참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잔을 다 나눠주시는 친히 성찬식을 주님이 최초로 그 베풀었던 모습을 보면서 그 다음 말씀에 보니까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함. 인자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살을 먹지 않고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뭐가 없느니라? 생명이요. 성찬에 동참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건 이것은 하나의 상징적인 거지만은 이것은 엄청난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 속에 진리가 그 속에 담겨 있어요. 그리고 오십사 절 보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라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그냥 무심코 그냥 연례적으로 행하는 그런 성찬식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그 사랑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가 회상하며 십자가의 사건, 그래서 주님과 나와의 관계, 이걸 먹고 마시는 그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참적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 얻는 거 하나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의식에 동참할 때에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냐. 첫째, 습관적으로 참여하지 마. 형식적으로 늘 하던 거니까. 미신적으로 신비적으로 참여하지 말아라. 캐톨릭에서는 이건 화체설이라고 해서 이것을 우리가 떡을 떼고 잔을 마실 때 이게 우리 몸속에 들어갈 때는 예수님의 살로 변하고 예수님의 피로 뭐 변한다나 뭐 그런다나 그런 엉터리 같은 그런 잘못된 그런 신비적인 미신적인 그런 것으로 우리가 참여하면 안 돼요. 탐식하고 무질서하게 참여하지 마라.
무슨 얘기냐면은 어떤 분은 세상에 교회 갔더니 좀 줄라면 한 잔 좀 고봉으로, 고봉이 뭔지 알죠? 좀 많이 조금 좀 주시지, 약간 탐심을 갖지 마라. 탐심. 이건 먹, 이거 성찬의식에 이제 다 하고 남을 수가 있어요. 떡이 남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포도즙이 남을 수가 있어요. 남아도 함부로 먹어서도 안 돼. 그냥 다 땅에 저는 묻어요. 저가 다 갖다가 막 배불러게 혼자 다 먹지 않아요. 기도한 성찬에 대한 모든 것은 다 땅에 묻어요. 이걸 갖다. 이걸 탐식으로 무질서하게 이 성찬에 참여하지 마. 그만큼 경건된 마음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며 정말 죄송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예식에 참여하고, 회개하지 않는 죄는 가지고 참여하지 말고 다 회개하고 성결한 마음으로 성령을 소멸하거나 근심케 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과거에 만삭이 된 여인이 있었어요. 곧 출산해야 해산하는데, 그래서 해산기는 있고 그래서 선교사님 집을 찾아간 거예요. 그 엄동설한에 막 찾아가는데 선교사님 집 앞에 이르기 전에 그만 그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서 그만 해산하고 말았어요. 엄동설한인데 어떻게 해요? 그래가지고 밤중에 혼자 해산한 거예요. 그런데 선교사님이 아침에 새벽기도 나오나고 집에서 나오다 보니까 뭐 얘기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가서 봤더니 세상에 얘기가 그 보자기 속에 다 옷이 막 쌓여져 갖고 얘기가 그 안에 있는데, 엄마는 옷을 다 벗고 있는 옷을 다 벗어서 애기 얼어 죽을까 봐 다 그 핏덩어리를 싼 거예요. 그래서 그 애기 살리려고. 그리고 엄마는 콩콩 얼어서 죽어 있어요, 그 옆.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그 아이를 데려다가 양자 삼고 그 엄마는 그냥 거기다가 장사 지내주셨어요. 그리고 선교사님이 미국으로 들어가셨어요. 먼 날 아이가 장성했을 때 그 아이를 데리고 한국에 동자, 한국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 출생의 비밀을 갖다가 그 양자였던 그 아이한테 알려줬어요. 실은 네가 이러이러했다. 여기가 네 엄마 무덤이다. 그랬을 때 그 얘기를 듣고서 엄마한테 그 무덤에 가서, 그때도 겨울이었는데 그 아들이 자기 옷을 다 벗어서 엄마 무덤을 덮어준 거예요. 엄마 그때 얼마나 추웠어요. 엄마는 얼마든지 살 수 있는데 나 살리려고 엄마가 대신 죽고, 그리고 그 얼어서 죽고 그 고난 당하시고 나를 살려주셨다니 상상할 수 없어요. 엉엉 우는데 그 선교사님이 차마 그 울음을 그치게 할 수가 없고 멈추게 할 수가 없고 만류할 수가 없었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여기에서 그 아이가 누구냐? 우리들이에요. 그 엄마가 누구냐? 우리 예수님이셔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 살리려고 대신 이렇게 고난당하셨어요. 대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나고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갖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정말 여기에 살, 여기에 그 잔은 다 우리 주님의 살과 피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의미 있게 감사함으로 또 죄송함으로 이 성찬 예식에 다 같이 경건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